한번 가봅시다.
자, 일로 오세요.
예. 그냥 저 미용실 왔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한번.
그래요.
예.
아, 일로 오세요.
안 가네. <laughs> 엉덩이가 천근만근입니다.
아니, 앉으세요.
예.
자, 이쪽으로 편안하게 오세요.
아, 괜찮아요.
오세요. 어머나.
별거 아닙니다. 이거, 예.
아니, 우리
어떻게 해야 되나?
집에 그냥 긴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시고요. 한번 와서 앉아보세요.
저기 제가 봤을 때는 이만 제대로 고치면 살도 엄청 빠질 수 있어요.
그래요. 자, 일로.
이경규 씨가 한번 먼저 누워보실까요?
제가요?
예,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.
그게 뭐
제가 한번 누워볼게요.
<laughs> 예.
저는 치과 가는 걸 참 좋아해요. 저는 뭐 그냥 또 이렇게 다.
<laughs> 치과가 놀이터예요.
아우, 진짜 이는 건강하셔.
이 해보세요. 이 해보시고요. 아, 크게 해보세요.
이는 진짜 건강하시네.
아우, 장수하셔요, 장수하셔.
크게 아 해보세요. 아, 아주 좋으시고 이를 굉장히 관리를 잘 하세요.
무조건 100세는 넘기세요, 결국은.
네. 근데 단지 아래 치아의 안쪽에 치석이 조금 있습니다.
아, 치석은 뭐 치석이야 뭐.
네.
그런 거 좀 빼주면 마지막에 꼭 그거 얘기해야 됩니까? 참, 이미 좋았는데.
네.
예, 예.
아, 하나씩.
바빠가지고 스케일링을 한번
아, 왜 자꾸만.
다시 앉았어.
해야겠네, 그죠? 네, 스케일링을 한번 해야겠네.
네, 스케일링 한번 하셔요.
하나씩이래.
네.
샛별 씨, 나까지 따라가네.
나 이 사람 때문에 이상한 증상이 생겼어. 아, 나 진짜. 자, 세표 씨 빨리 오세요.
자, 이제 올라오세요. 빨리 오세요.
세표 씨.
샛별 씨.
자, 햇볕 씨.
세표 씨. 갑니다.
여기가 치과인데요. 자, 올라가세요. 아니, 누워서 괜찮아요.
야, 지금 초등학교 4학년 이후에
네네.
그러니까요.
11살 때 누워보고, 예, 지금
이야, 20년 만에.
처음 놓습니다.
29살 때 한번 눕습니다.
야.
20년 만에 치과에 누웠습니다.
사실은 뭐 30여 년
야,
네네.
동안 치과를 이제 두 번 온 거예요.
그래요.
그러니까요.
야, 이게 정말 화성인 바이러스라는 프로그램이
아.
예.
참, 참 좋은 프로그램이에요. 이런 휴머니즘이 가득한 프로그램이 어디 있습니까?
에, 세표 씨 진짜.
예, 딸을
예.
자, 뒤로 한번 기대 보세요.
위해서, 예, 아이를 위해서 치과 치료 한번 받아보셔야 돼요.
아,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긴장되죠?
예?
네, 긴장돼요.
예? 너무 긴장된다고. 아, 그러니까요.
겁내지 마시고요. 제가 그냥 보기만 할 테니까.
그래요.
아, 아, 아유, 예.
근데 아유, 잘하셨어요. 자, 이제 아 한번 해보세요.
자, 치과, 예.
예. 떨지 마세요. 안 뜨셔도 돼요.
아, 입을 다물어요,
괜찮습니다.
아, 많이 떠시는구나.
지금.
어우, 땀 나시는 거
예.
햇볕이 치과가 아니고 내과다, 안과다 이렇게 생각하세요.
봐. 괜찮아요. 미용실입니다.
예, 그래요. 자, 이 안과다
예, 머리 감겨드릴게요.
아, 입을, 아, 공포감이 좀
생각하시고.
자, 힘드시면은요, 코로
심하시네.
네네.
숨을 크게 한번 쉬어보세요. 천천히.
천천히.
아예 눈을 못 뜨시네요.
예, 아주 잘하세요.